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녹화시간 2월 17일 오후 12시 49분이고요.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오늘도 어김없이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다 함께 챙긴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지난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알파쿼크 약 6% 수익, 폴리메시는 약 11% 수익, 하이브 약 15% 수익, 그로스톨코인 약 5% 수익, 그리고 오늘 오전 8시 50분경에 퀀텀 약 7% 수익, STP는 무려 30% 수익까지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누적 75%에 달하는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라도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횡보가 이어지면서 수익을 못 내거나 물린 상태로 포기하려는 분들 많으시죠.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횡보장에서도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물려있는 코인들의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웨이브 가지고 왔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웨이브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보시면 딱 봐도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위쪽 추세선과 아래쪽 추세선이 대칭을 이루고 있죠. 자, 이것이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 패턴의 특징은 고점을 내리고 저점을 올려주면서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웨이브가 딱 그런 상황이죠. 심지어 최근 200일 이평선과 하단 추세선 부근에서 지지를 단단하게 다진 뒤에 120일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주말간 약간의 눌림이 나오긴 했지만 캔들의 몸통이 정확하게 60일 이평선에 안착해주면서 추가 하락은 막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미루어 보았을 때 추가 하락보다는 위쪽 추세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월등히 높은 거죠. 여기에 더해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작년 11월부터 어마어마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반대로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12월 초를 한번 보시면 추세선 상단에 저항을 맞고 큰 하락이 나왔을 때에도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음봉 캔들에 비해서 매도 거래량이 현저히 낮은 거 보이시죠? 세력들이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기 전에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털기가 수차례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앞으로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만이 꾸준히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인 대칭형 삼각수렴, 강력한 지지, 개미털기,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 등을 토대로 웨이브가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는 순간 전고점인 3,300원 부근까지의 단기 급등 수익은 가볍게 챙겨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쌓여있던 이 막대한 거래량들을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할 경우에 4,000원까지의 수익도 순식간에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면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횡보장에서 갑자기 강한 변동성이 나오면 마이너스 20%에서 30% 손실은 정말 한순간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웨이브코인의 추 대응법과 이외에도 추가 폭등쏠 코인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상승 나올 때까지만 기다리지 마시고 상승 나올 자리를 찾아가십시오. 그럼 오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